9월 20일 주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 우리나라는 18세기 말 이벽을 중심으로 한 실학자들 몇몇의 학문적 연구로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였다. 이들 가운데 이승훈이 1784년 북경에서 베드로로 세례를 받고 돌아와 신앙 공동체를 이룸으로써 마침내 한국 천주교회가 탄생한 것이다. 선교사의 선교로 시작된 다른 나라들의 교회에 비하면 매우 특이한 일이다. 그러나 당시 한국 사회는 전통을 중시하던 유교 사상에 뿌리를 두고 있어 그리스도교와 크게 충돌하였다. 결국 조상 제사에 대한 교회의 반대 등으로 천주교회는 박해의 시대를 맞이하였다. 1791년 신해박해를 시작으로 1866년 병인박해에 이르기까지 1만여 명이 순교하였다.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은 한국 천주교회 200주년의 해인 1984년 우리나라를 방문하여 이들 순교자들 가운데 한국인 최초의 사제인 김대건 안드레아와 평신도인 정하상 바오로를 비롯한 103명을 시성하였다. 이에 따라 9월 26일에 한국 순교 복자 대축일을 9월 20일로 옮겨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로 지내고 있다. 현재 한국교회는 주교회의 시복시성 주교특별위원회를 중심으로 아직 시성되지 못한 순교자들의 시복시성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오늘 전례. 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입니다. 자랑스러운 신앙 선조들을 기리며 순교자들의 피로 우리를 복음의 빛 안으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드립시다. 그리고 순교하신 신앙 선조들을 본받아 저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다짐합시다. 입당송. 거룩한 순교자들을 공경하여 축제를 지내며 다 함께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자. 천사들도 이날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아드님을 찬양하네.
대영광송. 하늘 높은 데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본기도. 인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느님, 이 땅에서 하느님의 백성을 선택하시어 오묘한 방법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의 영광스러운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자라게 하셨으니 저희도 죽기까지 복음을 따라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제1독서. 하나님께서는 번제물처럼 그들을 받아들이셨다. 지혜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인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승원에 있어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리석은 자들의 눈에는 의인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말로가 고난으로 생각되며 우리에게서 떠나는 것이 파멸로 여겨지지만 그들은 평안을 누리고 있다. 사람들이 보기에 의인들이 벌을 받는 것 같지만 그들은 불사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단련을 조금 받은 뒤 은혜를 크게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이 당신께 막가진 이들임을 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서는 용광로 속의 금처럼 그들을 시험하시고 번제물처럼 그들을 받아들이셨다. 그분께서 그들을 찾아오실 때에 그들은 빛을 내고 그루터기들만 남은 밭의 불꽃처럼 퍼져나갈 것이다. 그들은 민족들을 통치하고 백성들을 지배할 것이며 주님께서는 그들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은 진리를 깨닫고 그분을 믿는 이들은 그분과 함께 사랑 속에 살 것이다. 은총과 자비가 주님의 거룩한 이들에게 주어지고 그분께서는 선택하신 이들을 돌보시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주님이 시온을 귀양에서 풀어주실 때 우리는 마치 꿈꾸는 듯하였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넘치고 우리 혀에는 환성이 가득 찼네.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그때 민족들이 말하였네. 주님이 저들에게 큰 일을 하셨구나. 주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하셨기에 우리는 기뻐하였네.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주님, 저희의 귀양살이 네겝 땅 시냇물처럼 되돌리소서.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뿌릴 씨 들고 울며 가던 사람들 곡식단 안고 환호하며 돌아오리라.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 환호하며 거두리라. 제2독서. 죽음도 삶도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오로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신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당신의 친아드님마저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어주신 분께서 어찌 그 아드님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선택된 이들을 누가 고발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의롭게 해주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누가 그들을 단죄할 수 있겠습니까? 돌아가셨다가 참으로 되살아나신 분, 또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칼입니까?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저희는 온종일 당신 때문에 살해되며 도살될 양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의 도움에 힘입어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도 현재의 것도 미래의 것도 권능도 저 높은 곳도 저 깊은 곳도 그 밖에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 놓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한호송. 알렐루야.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너희는 행복하리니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머물러 계시리라. 알렐루야. 복음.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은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9장 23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르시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보편지향기도. 형제 여러분, 순교자의 모범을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순교자의 임금이신 하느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친교의 주님, 모든 성인의 통공을 고백하는 교회를 굽어보시어 지상의 순교자인 저희와 천상에 있는 복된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며 서로 돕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나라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남북 분단의 고통을 겪는 이 결의에 용기와 힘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굶주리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보호자이신 주님, 굶주림에 시달리는 이들을 굽어 살피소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이웃인 저희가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가정 공동체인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그리스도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가정들을 돌보시어 주님의 뜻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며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행복의 보금자리를 만들어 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은총을 베푸시는 주님, 주님께 늘 감사하며 드리는 자녀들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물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 백성이 드리는 이 제사를 자비로이 받아주시고 거룩한 순교자들의 종구를 들으시어 저희가 자신을 하느님께 막가진 제물로 바치며 온 세상의 구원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감사송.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희 선조들을 복음의 빛 안으로 불러주시어 무수한 순교자들의 피로 교회를 세우시고 자라게 하셨으며 그들이 갖가지 빛나는 덕행을 갖추고 혹독한 형벌 속에서도 죽기까지 신앙을 지켜 마침내 아드님의 승리를 함께 누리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하늘의 모든 천사와 한국 순교자들과 함께 저희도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하리라.
어리석은 자들의 눈에는 의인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말로가 고난으로 생각되며 우리에게서 떠나는 것이 파멸로 여겨지지만 그들은 평화를 누리고 있다. 영원한 참 평화를 누리고 있는 우리 순교자들에게서 불사의 희망을 배웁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거룩한 순교자들의 축제를 지내며 용사들의 음식으로 힘을 얻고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도 언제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교회 안에서 모든 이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9월 20일 매일 미사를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사랑이 충만한 하루 되세요.